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세상을 사랑하사 아들을 주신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 구원을 받으리라. 구원을 받으리라. 생명의 길을 따라가고 기쁨 충만한 삶으로 예수님 안에서 하나 되는 우리는 하늘 가족. 누구든지 오세요. 주의 이름을 믿는 자 성령으로 하나 되는 우리는 하늘 가족. 누구든지 오세요. 주의 이름을 믿는 자 성령으로 하나 되는 하늘 가족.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구원을 받으리라. 생명의 길을 따라가고 기쁨 충만한 삶으로 예수님 안에서 하나 되는 우리는 하늘 가족. 누구든지 오세요. 주의 이름을 믿는 자 성령으로 하나 되는 우리는 하늘 가족. 누구든지 오세요. 주의 이름을 믿는 자 성령으로 하나 되는 하늘 가족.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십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방주교회 친구들 안녕하세요. 어, 한 주일 동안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었나요? 어, 이제, 어, 날씨가 참 많이 추운 이제 겨울이 되었는데요. 어, 겨울이 될수록 이제 추우니까 몸이 많이 움츠러들잖아요. 그래서 이제 집 밖으로 참 나가기도 싫어지고 하는 그런 날씨인데, 어, 그럴수록 우리 친구들이 조금 더 많이 움직이려고, 어, 좀 동네에 산책도 좀 하고, 어, 그리고 따뜻한 옷을 잘 챙겨 입고, 그렇게 가벼운 이제 운동도 좀 하면서 이번 겨울을 우리 친구들이 더 건강하게, 어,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 어, 우리 친구들이, 어, 지난주 이제 화요일부터, 어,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 이제 이 점 오 단계로 변경되었다는 이제 그런 소식을 들었을 텐데요.
어, 너무 안타까운 소식이지만 어, 우리 십이월 마지막 주일까지는 어, 계속 이제 목사님들과 그리고 친구들과 교회에서 만나지 못하고 어, 영상 예배로 이제 만나게 되었어요. 어, 안타깝지만 그래도 우리 친구들은 어, 영상으로 이제 목사님들의 얼굴을 만날 수 있잖아요. 어, 그런데 목사님이랑 그리고 우리 부서 선생님들은 우리 친구들의 얼굴을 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음, 오늘도 어, 우리 방주교회 친구들이 어, 우리 예쁜 모습으로 예배드리는 그 예배 인증샷을 어, 찰칵 예쁜 내 얼굴이 잘 나올 수 있도록 찍어서 어, 인증샷 보내주는 거 우리 친구들 어, 잊지 마세요. 오늘은 대림절 세 번째 주일이에요. 어, 벌써 이제 대림절 세 번째 주일이 되었는데요. 어, 오늘은 그래서 목사님이 어, 대림절 세 번째 주일, 어, 이 핑크 색깔 어, 양초에 촛불을 밝혔어요. 이 대림절 세 번째 주일, 어, 이 분홍색 양초는요, 어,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생명을 어, 의미하는 촛불이에요. 어, 우리 친구들이 이번 한 주일 동안도 대림절을 보내면서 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그 예수님께 감사드리고 그리고 찬양을 고백할 수 있는 그런 한 주일 보낼 수 있기를 어, 바래요. 우리 친구들은 어, 어떤 동물을 좋아하나요? 어, 애완동물을 키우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요. 어, 오늘은 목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동물 맞추기 게임 하나를 어, 퀴즈를 내려고 해요. 어, 목사님이 한 세 개 정도의 힌트를 줄 텐데요. 어, 목사님이 힌트를 주는 그 동물의 이름이 무엇인지 우리 친구들이 한번 맞춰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첫 번째 힌트 어, 나가겠습니다. 이 동물은 시력이 굉장히 나쁘대요. 어, 시력이 굉장히 나빠서 어, 멀리 있는 이제 그런 물체는 거의 볼 수가 없고 아주 가까이에 있는 그런 물체만 간신히 볼 수 있다고 해요. 어, 이 첫 번째 힌트만 들어서는 어떤 동물인지 우리 친구들 좀 알쏭달쏭 잘 모르겠죠. 자, 그러면 두 번째 힌트를 목사님이 어, 주겠습니다. 이 동물은 어, 털이 굉장히 폭신폭신하고 그리고 꼬불꼬불한 그런 하얀색 털을 가지고 있대요. 어떤 동물일까요? 궁금하죠? 그리고 털이 굉장히 잘 자라기 때문에 어, 주기적으로 털을 이렇게 깎아주어야 한다고 해요.
음, 혹시 두 번째 힌트까지 듣고 어, 정답을 아는 친구들이 있나요? 아직 모르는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세 번째 힌트를 목사님이 어, 주겠습니다. 자, 세 번째 힌트는 이 동물은 어, 성경책에 굉장히 자주 등장하는 동물이에요. 어, 우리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자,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내가 이 동물을 돌보는 목자다라고 얘기를 하셨대요. 자, 몇 글자인지는 비밀입니다. 어, 아직까지 혹시라도 혹시 모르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목사님이 네 번째로는 아주 결정적인 힌트를 줄 거예요. 잠시만요. 짜잔! 목사님이 바로 이 정답의 동물로 이렇게 변신을 해봤습니다. 자, 이제 이 동물이 누구인지 모르는 친구는 없겠죠? 다 함께 이 동물의 이름을 외쳐볼까요? 시작! 맞아요. 이 동물의 이름은 바로바로 양이죠. 어, 그런데 오늘 목사님이 왜, 어, 이 양에 대한 퀴즈를 냈냐 하면요. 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에 바로 이 양을 돌보는 목자가 등장을 하고 있어요. 어, 이 양은, 음, 굉장히 시력도 나쁘고 그리고 어, 굉장히 그 힘이 약한 동물이에요. 그래서, 어, 혼자서는 이 양을 그냥 두면은, 어, 사나운 이리나 늑대에게 잡아먹힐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어, 한밤중에도 양들이 자고 있을 때에도 이 양을 지키는 목자들이 있어야 돼요. 그런데 오늘 이 성경 말씀을 보면요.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그 작은 마을에 어, 한밤중에 양들을 돌보는 그 목자에게 아주 아주 신비하고 그리고 아주 아주 놀라운 그런 일이 일어났다는 소식이 들리고 있어요. 과연 어떤 신기한 일이 일어났는지 우리 한번 성경 이야기 속으로 떠나볼까요?
천사에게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들은 목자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밤에 목자들에게 천사가 나타났어요. 목자들은 천사를 보자 두려웠어요.
놀라지 말라. 내가 기쁜 소식을 가져왔다. 하나님의 아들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단다.
천사는 기쁜 소식을 전하고 하나님을 위해 노래를 불렀어요.
어린 양이신 예수님이 태어나셨대. 어서 예수님께로 가보자.
천사들이 사라지자 목자들은 예수님을 보기 위해 베들레헴으로 달려갔어요. 목자들은 아기 예수님께 무릎을 꿇고 경배를 드렸어요.
우리 친구들 성경 이야기 잘 보았나요? 어, 천사가 목자들에게 전해주었던 좋은 소식, 그냥 좋은 소식이 아니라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은 무엇이었나요? 맞아요. 바로 아기 예수님께서 태어나셨다, 태어나실 거라는 소식이었어요. 어, 이 세상에는 참 여러 가지 소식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소식들이 있잖아요. 그럼 우리 친구들에게는 큰 기쁨의 소식, 좋은 소식은 과연 무엇인가요? 어, 이제 성탄절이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어, 우리 친구들이 아, 이번에는 부모님께서 나에게 이런 크리스마스 선물을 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선물들이 아마 한 개씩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내가 원하는 그 선물을 부모님께서 어, 준비해 주셨다라고 하는 소식이 우리 친구들에게 어, 가장 기쁜 소식으로 생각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어, 그런데 사실 생각해보면 오늘 천사가 목자에게 전해준 아기 예수님께서 태어나셨다라고 하는 그 소식이 나쁜 마음, 그리고 검은 마음, 어, 못난 마음, 그 마음으로 인해서 영원히 고통받고 그리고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없었던 우리에게 가장 기쁜 소식은 바로 어, 예수님께서 태어나셨다라는 소식이에요. 어, 그러면 예수님께서 과연 어디에서, 어떤 장소에서 태어나셨나요? 어, 그건 바로 어, 오늘 본문 십일 절 말씀에 나와 있어요. 어, 우리 십일 절 말씀에 바로 예수님께서 다윗의 동네에서 태어나실 거라고 그렇게, 어, 천사가 전해주었어요. 어, 우리 친구들이 알고 있는 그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 그 다윗 왕. 맞아요. 그리고 이 다윗의 동네가 어디냐면, 어, 다윗의 고향이 바로 베들레헴이라는 마을이거든요. 그런데 이 베들레헴은, 어, 예루살렘처럼 큰 도시도 아니었고요. 어, 그리고, 어, 이 베들레헴에서는 가축을 키우는 사람들이 많아서, 어, 냄새가 나는 곳도 많고, 어, 그리고 좀 누추하고, 그리고 좀 보잘것없는 그런 작은 산골짜기에 있는 마을이었어요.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아기 예수님이 이 베들레헴 마을에 태어나게 하셨을까요? 그건 바로 미가라고 하는 그 선지자가 예언한 그 예언을 하나님께서, 어, 성취하게 하시려고 하셨던 거예요. 어, 우리 미가 오 장 이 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볼게요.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무려 칠백 년 전이라는, 어, 그 오래 전에 이미 미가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선지자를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거라는 것을 약속해 주셨어요. 그리고 그 약속을 잊어버리지 않으시고 꼭꼭 기억하셨다가 칠백 년이라는 긴 시간이 지난 후에 하나님께서 결국 그 약속을 우리에게 이루어 주셨던 거예요. 그리고, 어, 이 베들레헴에서 길러졌던, 어, 이 양들이 어디에 사용되었느냐 하면은요, 음, 바로 이제 예루살렘에서 하나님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희생 제사를 드릴 때, 어, 사용되는 그 제물로 쓰여졌다고 해요. 어, 이 양은 굉장히 그 온순한 동물이잖아요. 그래서 이 제사장이, 어, 제물로 양을 드리기 위해서 양을 잡아야 할 때 이 양은, 어, 난폭하게 굴지도 않고 그리고 도망가지도 않고, 어, 그 제사장의 손에 자신을 온전히 맡긴다고 해요. 그런데 바로 아기 예수님께서, 어, 우리의 그 더러운 마음, 어, 그리고 우리의 나쁜 마음들, 그리고 우리의 모든 죄값을, 어, 하나님께 대신 치르기 위하여서 이 땅에 바로 어린 양으로 오셨다라고 하는 사실 우리 친구들 알고 있었나요? 그래서 우리가 이 예수님 때문에, 어, 우리의 검은 마음이 양털처럼 깨끗하고 그리고 흰 눈처럼 하얀 마음으로 바뀔 수 있, 있었던 거예요. 어, 우리 친구들 이제, 어, 크리스마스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어, 좀 안타까운 사실은, 어, 이번 크리스마스는, 어, 이제 코로나 그 십구가, 어, 그 거리두기 단계가, 어, 높아졌기 때문에 연말까지는 우리가, 어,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가 없게 되었어요. 참 안타까운 사실이지만, 어, 그렇지만 분명한 사실 하나는요, 어, 우리 친구들이, 어, 우리에게 귀한 생명을 주러 오신 그 예수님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어, 그 예수님께 감사를 고백하는 마음으로 각자 각 가정에서 각자 있는 그 자리에서, 어, 예수님께 그렇게 감사의 마음을 고백할 수 있다면 예수님께서는 그 마음의 고백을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기쁘게 받아주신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어, 그래서 우리 친구들, 어, 우리 생일 파티에 가려면은 선물을 준비해야 되잖아요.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께 어떤 선물을 준비하려고 하나요? 어, 목사님이 한 가지 어, 중요한 어, 좋은 이제 힌트를 주면은요, 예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선물, 그거는 바로 어, 예수님 때문에 깨끗해지고 그리고 예수님 때문에 하얗게 된 우리의 그 아름다운 마음을 우리가 잃어버리지 않고 어, 그 마음 그대로 어, 우리의 착한 행실로 그리고 우리의 깨끗한 마음을 우리가 날마다 잘 지키면서 살아나가는 것, 그게 바로 예수님께서 가장 기뻐하는 선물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아직 남은 이 대림절 기간을 어, 우리 친구들이 나에게 생명 주신 예수님을 날마다 기억하고 그리고 감사드리면서 어, 우리 마음 가운데 거짓말하고 싶은 마음, 어, 그리고 미워하는 마음이 들 때마다 아, 예수님, 어, 제 못된 마음, 나쁜 마음을 용서해 주세요 하고 기도하면 예수님께서 어, 그 마음들을 물리칠 수 있는 힘을 우리 친구들에게 허락해 주실 거예요. 아, 우리 친구들 남은 대림절도 예수님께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어, 기쁘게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어, 우리를 위하여서 어, 귀한 어린 양으로 오셔서 우리의 더러운 마음 그리고 우리 나쁜 마음을 어, 양털처럼 희게 그리고 흰 눈처럼 하얗게 씻어주신 예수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그런 미운 마음, 나쁜 마음이 들 때마다 예수님을 기억하며 어, 그 유혹을 물리칠 수 있는 어, 우리 방주교회 친구들 될 수 있게 해주세요. 남은 대림절 기간도 하루하루 날마다 생명 주신 그 예수님을 기억하며 감사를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